3주차 1강 이제 보강해 보겠습니다. 컨벤션 산업론 3주차 컨벤션 장소 선정 두 번째 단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컨벤션 개최지 선정 과정하고 고려사항에 대해서 공부할 건데요. 여기 보시면 개최지 선정 과정과 고려사항인데 여기 잘 보시면 개최지를 여러분들이 선정할 때요. 6단계로 갖고 선정합니다. 6단계가 있고요. 그 선정 시 필요 고려사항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OX 문제 풀어보시고요. 그 다음 바로 넘어가서 6단계에 대해서 해볼게요. 꼭 기억해. 단계니까 시험 내기 참 좋죠. 처음에는 우리가 회의 목적을 알아야죠. 어떤 회의를 우리가 해야 되는가, 이런 목적이 명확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회의 목적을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회의 일정을 만들어야죠. 몇 월 며칠 날 하는 게 낫겠다. 이게 처음에는 구체적으로 안 나와요. 보통 회의를 주최하는데 보면, 뭐 10월달 중순 정도에 하는데, 이제 문의를 해보죠. 이제 회원들에게 협회나 어디서 하면 문의를 해서 이때 주요 인사들이 올 수 있는지 처음에 물어봅니다. 그래서 그게 개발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보니까 10월 중순에 며칠부터 며칠까지 2주 정도는 사람들이 좋아하네. 이쪽에 수배 가능한 이제 행사장이나 이런 것들을 알아봐야죠. 그래서 물리적 요구사항들을 우리가 필요한, 그쵸? 비행기 표나 아니면 그때 우리가 최저가로 수배, 호텔 수배를 한다든가 여행 프로그램 만들다든가 이런 사항들을, 요구사항들을 반영을 해야 됩니다. 특히 이제 참가자의 요구와 기대도 있겠죠. 이렇게 반영한다는 거죠. 그런 다음에 개최 지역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제주도에서 하기로 했어. 그러면은 제주도의 시설 종류를 알아봐야죠. 이거를 예를 들어서 제주시 근처 공항 근처에서 할 건지 아니면 중문관광단지에서 할 건지, 이게 커가지고 ICC 제주의 컨벤션센터를 이용해야 되면 주변 호텔들 시설 5성, 4성 위주로 알아봐야죠. 그 기타 등등도 이제 정보로는 줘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평가하고 개최 장소를 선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6단계 다시 한번 하면 회의 목적 확인, 회의 일정 개발, 회의 시 물리적 요구, 그 다음에 회의에 참가하는 사람들의 요구나 기대, 그 다음에 개최 지역과 시설 종류, 그 다음에 평가하고 개최 장소를 선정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쭉 진행할게요.
그러면 이제 개최지 선정 6단계에서 처음에 중요한 게 회의 목적을 우리가 확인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회의 종류는 보통 크게 협회, 학회 아니면 기업회의인데 우리가 차이가 명확하게 있었죠. 여긴 자비부담, 이건 이제 보통 강제죠. 이런 식이었어요. 그래서 회의 목적을 보면 교육이나 비즈니스, 그치, 협회에서는요. 그렇죠? 사교나 친목 도모 이런 것들이 이제 협회니까 가입돼 있는 사람들이고, 근데 기업은 아무래도 교육 목적이나 어떤 동기, 어떤 걸 의사결정 같은 거를 윗에서 이제 진행을 할 때 의견을 실무자들 의견을 반영하기 위해서 같이 하던가 그런 것들을 하는 거죠. 그래서 회의 목적이 회의장의 적절한 환경을 알리는 기준이 됩니다. 뭐 신입생, 여러분 신입사원 가면 신입사원 또 이제 큰 데는 대기업들은 이제 멤버십 트레이닝처럼 가요. 신입사원 연수 같은 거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동기부여나 교육, 그 다음에 우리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조직에 뽑아놨는데 그만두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동기부여뿐만 아니라 이제 앞으로 회사 생활할 때 어떻게 하면 좋다 이런 것들을 미리 이제 연수 기간 동안에 가르치죠. 그래서 두 번째는 회의 일정 계획 및 개발입니다. 그러니까 회의 일정 및 회의 수, 이런 전체 세션이나 동시 세션 등이 결정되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시간과 장소 이렇게 쭉 나오고, 그러면은 보통 이래요. 잘 나와 있는데요. 뭐 우리가 총괄 세션, 우리가 제너럴 어셈블리라고 배웠죠. 그러면은 보통 이렇게 조찬 회의 하고 10시까지 등록하고 보통 10시에 많이 시작해요. 조찬을 한 다음에 그러면 개회식, opening ceremony 하고 기조연설하고 오찬. 그쵸? 이제 점심시간에 그 다음에 분과회의. 이 분과회의가 분과 세션이 이제 소규모로 회의장, 소회의장 있잖아요. 이런 데 가가지고 각자 세션별로, 세션이라는 게 이제 예를 들어서 정부 기관이면 뭐 여기 국토해양부, 여기 관광부, 문관부 뭐 이런 식으로 관광부 장관이나 차관급들을 회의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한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폐회식을 하죠. 그런 다음에 회의 시 물리적 요구사항을 결정합니다. 이 선호하는 일정이 있을 거고 참가자가 있잖아요. 그러면 아까 말한 것처럼 10월 달에 한다. 그러면 어느 게 나을까? 그러면은 피해야 되죠. 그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제 국제회의면요. 그쪽에 중요한 초빙하는 나라들 겹치지 않게 하는 게 좀 좋습니다. 그래서 특정 종교적 휴일, 뭐 이슬람 같은 경우는 라마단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런 거 잘 아셔야죠. 국경일이나 해당 국가의 휴일도 고려를 하시고요. 개최시설의 건축이나 공사 작업들이 있는지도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선호 일정을 일단은 받습니다. 언제 정도면은 좀 여유가 있으세요? 참여가 가능하세요? 이렇게 보고, 참가자를 볼 때 예상 참가자 인원을 정해서 예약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국제 행사가 되게 어려워요. 왜냐면 2, 3년 전에 예약을 받아서 행사를 유치하면 이제 해야 되는데 2, 3년 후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전년도 아니면 전회, 이게 정기적으로 2년마다 한다. 그러면 이제 그 지금까지 행사 기록이 많으면 고정적으로 오시는 분들이 있고 평균적으로 얼마 정도 참가한다는 걸 알거든요, 인원을. 이제 그거를 이제 참고해서 그걸 보여주죠. 이 정도 참여할 것 같으니까 아무래도 우리가 그러면은 호텔에서 만약 컨벤션 센터에서 이렇게 오잖아요. CVB 통해 소개받아가지고 호텔 입장에서는 이제 블락을 잡아놓거든요. 그 기간 동안에 블락 잡는다고 해요. 그게 뭐냐면 호텔 객실, 특히 객실 같은 경우에는 없으면 모자라면 안 되니까 이 정도 보고 이제 행사가 가까워지면 처음에 이제 요거를 이제 자릅니다. 이제 실제로 몇 명 오실 것 같아요. 예약 받으면서 상황 봐가지고 이제 몇 개는 안 팔릴 것 같아. 그러면 이제 블락 풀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 참여하는 사람들이 요구하는 그런 객실 타입이 있어요. 그 객실 타입에 못 맞춰주면 이제 그분들이 원하지 않는 거는 이제 협회 관계자들하고 상의를 해서 저 블락을 푸는 거죠. 이제 우리가 판매를 해야 되니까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회의 시에 물리적 요구사항이 결정돼야 됩니다. 이제 객실이 있고 회의장이 있는데요. 요구되는 침실의 총수와 싱글과 더블의 비율입니다. 객실이 물리적 요구가 어떠냐면 이제 객실이 있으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침실 타입 같은 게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혼자 참여를 많이 하면 아무래도 싱글룸을 많이 찾는데 호텔은 싱글룸 또는 이제 이걸 세마이 더블이라고 하는데요. 더블룸인데 좀 작은 거. 이런 객실은 많지가 않아요. 대부분 이제 부부 동반 2인실이 이제 침대가 이제 큰 거, 그쵸? 더블 침대나 킹이나 퀸 사이즈 있는 대부분 2인실이 기준이다 보니까 요 싱글과 더블의 비율을 많이 물어봅니다. 그쵸? 그래서 싱글룸이나 세미 더블은 이제 많이 조기에 마감이 되고 가격을 이제 싱글룸 가격에 조금 원래는 한 뭐 예를 들어서 한 1박당 2, 3만 원 정도 차이 나면 한 10,000원 정도 이제 규모에 따라서 이제 딜을 하는 거죠. 호텔 판촉 지배인하고 이제 협회 관계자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회의장입니다. 그러면 필요한 회의장 수가 있을 거고 동시 회의장 수가 있을 거고, 그쵸? 동시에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배웠죠. 이거 연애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극장식이냐. 다시 한번 보면 이렇게 연사가 있고 요거를 이렇게 의자만 놓고 보는 게, 일방적으로 보는 게 이제 극장식이고, 이제 교실식은 테이블 놓고 앉아 있는 거죠. 이렇게 보면서 그렇게 좌석 배치. 그리고 시청각 자료는, 자재는 어떤가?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시청각 자재가 요즘엔 회의 때마다 다 필요하니까 여러분 봤다시피 이제 좀 좋은데 호텔은 이 메인 있고 보통 이제 여기에 더블 스크린 같이, 그러지 않으면 이렇게 보지 않는 한 요쪽에 있는 분들 여기서만 하면 안 보이거든요. 시야가 앞에 앉은 키가 큰 사람이라도 있으면 그러면 이제 집중이 안 돼요. 이제 불만을 많이 가져요. 그리고 요즘에는 다 대형 스크린 있고 옆에 사이드로 있고 또 아예 구조가 우리 배웠지만 이렇게 auditorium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우리가 요즘 공연 모니터처럼 이렇게 다 볼 수 있게끔 요즘에 많이 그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요즘에 대학교에서도 이제 전산실 같은 경우도 꾸민 게 보면은 이렇게 메인으로 이제 제가 이제 전산 프로그램이나 이제 빅데이터 교육 같은 거 많이 하니까 여기 보시면 이쪽에서 일방적으로 보면 뒤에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두 개씩 달려 있죠. 이렇게 볼 수 있게끔 하는 모습을 보통 이제 요리 학원들은 이렇게 돼 있거든요. 앞에서 요리하시는 분이 싸각싸각 썰면 여기 있는 사람이 볼 리가 없죠. 그러니까 이렇게 조그만 모니터가 각각 있어가지고 쳐다보면서 손 이제 하는 거, 요리사님이 하시는 걸 이렇게 보게끔 해놨죠. 그 다음에 넘기면 이 물리적 요구사항들을 이렇게 봐야죠. 그러니까 여기에 우리가 뭐 예를 들어 300명이 오실 것 같은데 요런 강의식으로 해야 되냐, 아니면 연회장처럼 이렇게 원탁 테이블 놓고 보통 이게 6명, 8명, 많을 때는 10명까지 이 테이블 그 크기에 따라서 사람들 오는 거에 따라서 이제 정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해야죠. 이 식사가 있으면은 10명이면 정말 빡빡하거든요. 8명 정도가 적당하죠. 서빙하기도 힘들어요, 10명이면. 그러면 이 10명인데 이게 어쩔 수 없이 예를 들어서 간단한 티나 먹고 이제 이럴 때, 아니면 공간이 결국은 맞지 않아 가지고 그런 경우가 많아요. 식사는 해야 되는데, 그리고 갑자기 이제 식사 같은 경우 안 한다고 하다가 이제 포함될 경우, 그럴 때 이제 원탁하는데 불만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8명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제 경험상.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연회장 갔을 때는 이제 보통 한 8명 정도 원탁에 앉히는 걸 하시는 게 나으세요. 근데 보통 이제 공간 문제 때문에 하나 더 깔아야 되니까 그런 문제 때문에 이제 하는 건데요.
피치 못할 때 아니면 10명 앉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경험상. 그 다음에 개최지 선정 다음에는 이제 뭐 식음료 행사는 식음료 행사를 몇 번 하는가, 뭐 보통 조식하시는 경우가 있고, 석식은 옵션으로 보통 비싸니까 그런 것도 있고, 외부에서 일정상 나가서 드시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식음료 행사 횟수나 일정을 잘 잡아야죠. 이게 다 돈이니까 준비해야 되잖아요. 그다음에 전시, 혹시 전시가 필요한지, 그리고 그걸 설치나 철거 시간을 확인해야겠죠. 공간을 빌려주는 거니까 임대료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등록하면은 등록 지역 규모, 그쵸? 이렇게, 그쵸? 그 다음에 부가적, 이제 사무국이 당연히 있어야겠죠. 이 행사를 주최하는. 그 다음에 이제 보통 큰 행사, 전시도 그렇지만 행사를 하면 이제 기자들이 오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프레스 룸이 있어야 되겠고, 쉬는 공간이 비치되어 있어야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단계는 이런 물리적 환경을 다 하신 다음에는 참가자 요구사항하고 기대를 고려해야죠. 자, 그러니까 이런 물리적하고 개최진 여기도 지금 임시로 예비 선정됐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고 협회나 학회 좀 물어보죠. 그러면은 이분들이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아, 나는 이번에 한국까지 가니까 가족들 갖고 갈 거, 동반할 것 같아. 참가 연령은 몇 명이야. 근데 아이가 있어. 그러면은 이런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시설 같은 거 물어보기도 하죠. 키즈 카페나 이런 거. 그 다음에 동반자 프로그램이 있느냐. 이 동반자 프로그램이 바로 관광 같은 거 하는 거예요. 왜냐면 예를 들어서 왜 그런 걸 많이 하냐면요. 이 부부인데 애가 어려요. 그러면 이제 가족 해야 되는데 주말에 껴있어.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물어봐요. 이래 아이들을 위한 노는 공간이 있느냐. 그때만 두 분은 이제 여행을 룰루랄라. 근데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 안 되죠. 그러니까 이런 관광 프로그램이나 그런 것들이 있는지를 물어봅니다. 항상. 동반자 프로그램이 있는지 확인하시고. 그게 이제 유인 요인이 많이 돼요. 그 다음에 지역의 매력, 그렇죠. 제주도다 뭐 이런 문화적 기회 체험과 할 수 있는 게 있고, 아니면 여가 활동. 왜냐면 어찌됐든 9시에서 6시까지, 5시, 6시까지 보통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타국에 와서 6시부터 12시까지 다음 행사 있는 까지는 자유시간이잖아요. 그러면 이 시간 동안에 내가 이제 여행을 왔으니까 뭐 다른 데는 못 가더라도 이 나이트 라이프라고 그러죠. 이 나이트 라이프를 즐길 수 있는 게 있는가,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참여자들이. 아, 그다음에 쇼핑. 그렇죠. 여성 고객들은 쇼핑 아주 이게 큰 요인이에요. 특히 도시 유명한. 그래서 파리가 인기가 많은 거죠. 아, 그다음에 레스토랑. 그렇죠?
그래 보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게 개최 지역이나 시설 종류를 선택해야 돼요. 이제 예를 들어서 도시 내 호텔, inner city 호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여가 활동을 할 수 있는 박물관이나 영화관, 미술관, 이런 문화적 기회. 특히 저도 그렇지만 솔직히 뭐 이런 가긴 가봤는데, 그쵸? 데이트 장소로 이제 나중에는 이제 영화관만 가기 그러니까 이제 박물관과 미술관을 이제 어떤 전시회 좋은 게 있으면은 좀 특이하게 하려고 이제 이용을 해본 적은 있어요. 근데 해외에 나가면요, 그, 가게 되더라고요. 대형 박물관. 그쵸? 비용도 저렴하면서 학생이면은 이제 요즘 student ID, 그쵸? Student ID면 공짜가 많거든요. 그리고 이제 보통 배낭여행 갔을 때 저도 많이 대형 박물관이나 루브르 박물관 뭐 이용했던 것 같은 것 같아요. 왜 교과서에서 봤던 모나리자나 이런 걸 실물로 볼 수가 있잖아요. 나이키 하는 니케상 이런 것들도 볼 수 있고 그래서 갔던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중간에 쉬는 거죠. 시원하고 또 하나가 이제 점심 때 밥 먹고 나서 떼약볕에서 다니기 그러니까 제일 선호하는 게 배낭여행객들 대부분 특히 대학생들이 많이 가죠. 무료로 많이 여니까. 어, 그래서 박물관을 많이 갔던 것 같아요. 그때. 그러니까 안 가던 데도 타고 가면 이런 데를 가게 돼요. 그쵸? 또 주변 사람들이 가면. 그리고 쇼핑이나 식음료 그런 이용 같은 게 요인이 한지 이 도시 지역이면 이런 게 중요하죠. 교외에 있는 suburban 호텔 같은 경우는 이제 공기가 좋거나 이런 거죠. 근데 이제 많이 찾는 게 이런 스포츠나 레크레이션 시설이 있느냐. 그쵸? 근데 이제 공간 제약은 있죠. 어, 그리고 이제 공항 호텔이에요. 공항 호텔은 뭐 솔직히 일정 짧을 때가 좋죠. 바로 하고 일 보고. 그러니까 biz 목적의 그런 행사는 많이 유치합니다. 그 다음에 리조트 호텔 같은 경우가 이제 인기가 많죠. 휴식 공간이고 있죠. 그래서 리조트 호텔은요, 특히 여성 고객들이 이 행사에 많으면 스파 같은 게 있느냐, 그런 걸 굉장히 많이 따져요. 그래서 타이 같은 경우, 태국 같은 경우가 이제 이런 리조트 호텔 같은 경우가 어떤 행사를 하시면 여성 고객들이 굉장히 선호를 하시죠. 왜냐면은 뭐 마사지 같은 게 굉장히 저렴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시설 컨벤션 센터 보면은 개최 지역과 시설 종류인데 여기에 컨벤션 센터가 있는가? 이게 대표적으로 아름답죠. ICC 제주고. 이런 거 보면 대규모 회의가 가능한가? 또 전시도 우리가 동반되면 하는가? 또 연결된 바로 이쪽에 있거든요. 제가 일했던 제주부영 호텔이 이런 연계한 호텔이 있느냐? 이제 그쵸? 여기 보시면 이렇게 벡스코고, 저도 벡스코는 안 가봐서 처음에 멈칫거렸는데요. 여기는 엑스코네요. 그쵸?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엑스코는 이제 대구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 보시면 크루즈 선박. 그러면 이국적이죠. 색다르고요. 뭐 이게 굉장히 막 해변이 특히 이제 다도해라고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그 여수 앞바다 노래도 있잖아요. 이게 제주도 가기 전에 이거를 가면 다도해 해상공원, 그쵸? 이런 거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아쉽게도 알다시피 이게 이제 세월호가 이제 여기서 난리가 난 거죠. 여기서. 사실은 이제 굉장히 여기가 아름다운 곳입니다. 이국적이고요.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게 아무래도 여러분 배웠겠지만, 예, 지리 시간에 배웠겠지만 이게 공간이 물이 이렇게 가다가 이 좁은 공간, 여러분도 그러잖아요. 이렇게 좁은 공간이 되면 물결이 셀 수밖에 없거든요. 여기도 여러분들 그 지도를 한번 그려보면 우리나라 지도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러면 여기 제주도 있고, 여기가 이렇게 서해 동해 하는데 여기 오다가 갑자기 이게 좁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시기를 잘못 만나면은 이렇게 표류할 수가 있는 거죠. 물길이 세죠. 그래서 여기 힘들었던 게 옛날 세월호를 할 때도 요 물길이 너무 세니까 이게 속도도 세고 그러니까 이제 잠수 구조하시는 분들이 많이 고생을 하셨죠. 구조 활동할 때. 잠깐 생각이 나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어찌됐든 외부와 단절된 환경을 제공하니까 회의에 집중을 할 수가 있죠. 갇혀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러분 그 고등학생들이 뭐 재수하면 뭐 재수 무슨 학원 같은데, 그쵸? 감옥 갔다 그러잖아요. 이렇게 가져놓고 기숙학원 맞아. 그쵸? 할 게 없는 거죠. 제 친구들 기숙학원 가서 이제 재수에 성공한 친구가 있는데 물어봤더니 CCTV로 감수하고요. 뭐 공부를 하든 안 하든 뭘 안 한대요. 근데 아무것도 안 하니까 여러분들 그냥 책상에서 컴퓨터도 없고, 그렇죠? 게임도 없고 핸드폰도 다 뺐는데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할 게 없으니까 공부해요. 그렇죠? 책만 있으니까. 그리고 만화책도 있대요. 근데 만화책이 예를 들어서 한국지리 만화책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머리를 쓴 거죠. 이제 그냥 퍼 자는 애들도 있으니까 심심하면 이걸 읽거든요. 그리고 한국사 같은 경우나, 그쵸? 이런 건 재밌잖아요. 세계사나 역사는 스토리가 이게 왜 그러냐면 스토리가 있어서 그나마 재미예요. 그런데 만화야. 그러니까 읽어. 그러니까 공부 안 했던 애들도 처음에 이제 만화. 그쵸? 이런 식으로 공부를 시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CCTV를 감시하고 그걸 실시간으로 부모님께 보낸대요. 그러니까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 구조다. 그렇게 되더라고요. 사람은 심심한 걸 견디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평가와 개최 장소를 선정해야겠죠. 뭐 그러면은 회의 기획하고 주최자는 우리 배웠죠? 팜 투어 뭐라고 했어요? 영향력 있는 사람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인플루언서죠. 그렇죠? 인플루언서. 우리 홍보할 수 있는 이런 호텔에 아니면은 우리 컨벤션 시설에 할 수 있는 영향력 있는 여행사, 우리 쪽은 여행사 뭐 사장님들이나, 그렇죠? 아니면은 그 지방 예를 들어서 뭐 태국이나 뭐 베트남에 거기에 있는 관계자, 기업가들, 이런 사람들을 오게끔 해야겠죠. 투숙도 해보고 평가도 해보고, 이게 팜 투어라고 했던 거, 친숙해지다라는 뜻의 뜻이죠. 팸 투어. 아, 그리고 우리가 site inspection 기억나시죠? 가서 조사, 현장 답사를 해야죠. 이걸 통해서 개최지 및 개최 시설을 평가하고 여기서 최종 한 보통 두세 개 정도를 고려하고 평가를 해가지고 최종 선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6단계 꼭 기억하시라고 했어요. 회의 목적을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회의 일정 계획하고 개발하시고, 물리적 시설이나 이런 교통 인프라나 이런 것들 다 물리적 요구사항을 결정한 다음에 후보지를 보통 두세 군데 놔요. 그런 다음에 이런 데를 지금 우리가 하고 있다, 이제 안내를 하면 이 예상 참가자들이죠. 이분들이 요구를 한다. 그리고 이 다음이 어떻게 기대를 하죠. 우리 가족 동반, 아, 거기 가면 관광할 수 있겠네. 뭐 예를 들어서 거기가 BTS의 고향 아니야. 그쵸? 그런 것처럼. 그 다음에 개최 지역하고 시설의 종류 같은 경우를 우리가 선택할 수 있고, 그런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이게 서울이든 제주든 대구든 부산이든 이런 개최지가 되면 거기 주변에 이제 호텔이나 그런 시설 종류를 우리가 선택하고 최종적으로 답사 같은 걸 통해서 평가하고 최종 개최 장소를 선정한다. 그래서 요 6단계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머지는 question 풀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간이 애매하게 남았네요. 그래서 그 두 번째 시간에 하는 건요, 컨벤션 개최지 선정 기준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할 거예요. 그냥 연달아서 하면 화내겠죠? 근데 일단은 보시면 목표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컨벤션 개최 선정 기준에 대해서 우리가 설명을 할 거고요.
그래서 보시면 개최지 선정 기준이요. 접근성, 그 다음에 환경, 매력 있냐, 매력성, 그 다음에 관광지, 이런 부분을 보고 개최지를 우리가 선정해야겠죠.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이 접근성입니다. 교통이 편하고, 그렇죠? 그 다음에 거기가 매력, 관광지가 있느냐, 이제 이거부터 개최지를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숙박시설이 돼야겠죠. 호텔인데 서비스나 매력적인 외관, 안락, 깨끗하냐, 아니면 이제 이것도 중요해요. 장애인 시설이 있느냐, 그쵸? 그 다음에 대부분 5성 이제 우리 등급 심사할 때 4성, 5성은 이제 장애인 시설이 있어야 됩니다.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가 특급 호텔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예약 절차나 규정 같은 게 있느냐, 그렇게 하겠습니다. 좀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그래서 그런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회의장이죠. 회의장이 충분한 회의시설이 있느냐, 그리고 회의장의 형태는 어떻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부대시설이 이제 사무국이나 이제 기자들 가는 프레스룸 기억나시죠? 그 다음에 휴식 공간이나 장애인 관련 시설, 요즘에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국제회의 할 때는요, 장애인 시설이 있는지 꼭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식음료 서비스죠. 외관이나 청결, 직원 태도, 그 다음에 적절한 인력이 배치가 되냐, 아니면 다양한 메뉴가 제공되느냐. 이것도 메뉴도 중요하죠. 특히 인도네시아 같이, 그쵸, 우리나라에 선호하는 그런 나라들 중에서 이제 이슬람교인 분들은 할랄 푸드라고 하죠. 그런 게 제공되는지 많이 봅니다. 또 비용 예산 안에 그게 가능한지, 그 다음에 뭐 특별 서비스가 있냐, 맞춤형, 아까 말한 그런 할랄 푸드 맞춤형 메뉴가 되겠죠. 아니면 테마가 있는 주제 파티를 하냐, 주결 주제. 이게 이제 한국말로 하니까 주제 파티 처음에 그런데 이거 theme입니다. 테마. 그쵸? Theme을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테이블 장식 같은 건 어떻게 해주는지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보는 게, 그쵸? 개최지 선정 기준이죠. 사무실과 그 서의 서비스인데요. 뭐냐, 예를 들어서 비즈니스 센터가 있냐, 조명이 어떠냐, 업무 시간 후 보안은 어떠냐, 그쵸? 이런 것들이 제야죠. 비즈니스 센터가 좀 중요한 요소가 될 겁니다. 그러면은 어찌됐든 여기까지 끝낼 수 있겠네요. 컨벤션 개최지 선정 기준으로 보면은 이 5가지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개최지의 접근성, 교통 인프라, 그 다음에 관광지로서의 매력성, 환경, 호텔, 숙박시설이죠. 회의장, 식음료, 그렇죠? 다 우리가 중시하는 것들이죠. 그 외에 사무국을 놔야 되니까 그 외 서비스들이 제공이 잘 되는지 봐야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가 3주차 첫 번째였습니다.